지난화 요약. 주의! 지난화 요약은 본편과 대사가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.
나 너희 새 담임임.
여자들에게 인기 많네. 응? 우리 쌤 저기서 뭐함? 바다. 헉. 다시 식당으로 돌아와 타니와 신이에게 내 얘기를 했다.
라이, 너 바다를 좋아했구나.
대박! 바다랑 가온쌤이 손잡았다고?
야, 너희는 내가 말도 하기 전에 어떻게 다 알아버리냐?
우리가 너무 빨랐나?
우리가 너무 빨랐나?
바다도 인기 많은 선생님이 더 좋겠지? 타나. 으악.
와우. 컬처 쇼크.
잘 들어둬 라이. 바다가 초등학생 때부터 가장 많이 얘기한 게 내 얘기였어. 바다에게 넌 소중한 사람이야. 그런데 넌 이렇게 쉽게 포기할 거야? 사실인지 오해인지 직접 알아봐.
고마워, 타나. 나 직접 가서 알아볼게. 에치.
신아, 너한테 먼저 알려줄게. 류가온이랑 류바다, 둘이 성이 똑같잖아.
아.
바다야.
라이야, 무슨 일이야?
바다, 너 라이를 알아. 역시 너 라이온 맞구나.
라, 하이온. 날 그렇게 불렀던 건 가온쌤이 가온이 형이었어요.
뭐야? 날 이제 알아본 거야?
그냥 동명이인인 줄 알았어요. 게다가 마지막으로 본 모습이랑 완전 다르기도 하고.
근데 라이야, 무슨 용건 있던 거 아니었어?
아, 그게 가온쌤이 가온이 형이 맞는지 확인하려던 것뿐이야. 하.
보너스? 왜 불렀어?
돈 좀 꿔줘라.
넌 오빠면서 동생 돈을, 아니, 교사가 학생 돈을 뜯으려 하냐?